레비나스의 환대 (5), 일상의 삶을 꽃 피우는 타자 윤리. 유한한 인간은 무한한 것을 품을 수 없기에 신을 알 수도 경험할 수도 없으며, 계시된 만큼만 알 뿐이기에 신의 흔적을 쫓는 영원한 타자인 절대타자 대타자라고 합니다. 따라서 완전해서가 아니라 온전해지기 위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아 알고, 타자의 얼굴에 대한 마주함처럼 서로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환대 윤리를 거론합니다. 존재자란 물질을 입고 세계 내에서 현상하기에 홀로 섬으로써 우주 속에 홀로 있는 자아인 존재 속에 갇혀 고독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타자에게로 향함으로써 현존재의 현존성을 극대화하는 존재자가 됩니다. 레비나스는 사람을 경쟁 상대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섬기고 보살펴야 할 존귀한 존재로 여길 것을 권하는 철학을 말합니다. 그 진리의 깨달음과 신령한 은혜를 체험해도 매일 밥을 먹고 일해야 하는 그 일상성에서의 진정성이나 성숙함이 없다면 그 가치는 자발적 소멸이 될 것입니다. 인천 송도역 베짜마에서 이종화였습니다.